살다 보면요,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운 적이 많죠. 누군가 울면 왜 우냐며 다그치거나 참아야지라고 말하는 게 익숙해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감정을 꾹꾹 눌러 담고 아파도 아닌 척, 힘들어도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가는 게 당연해진 분들 참 많으실 거예요. 근데요, 사실 울고 싶을 땐 울어도 괜찮습니다. 눈물이란 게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을 지키기 위한 자연스러운 반응이거든요. 이 오디오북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려 해요. 왜 우는 게 필요한지, 눈물을 흘린다는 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흘려보내는 게 왜 중요한지 함께 살펴보려 해요. 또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얼마나 자주 이유도 모른 채 스스로를 억누르고 있는지 그 상황들을 예시로 들면서 자연스럽게 공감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각 이야기의 끝마다 우리 마음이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질 수 있는 방법도 함께 나눌게요. 이 시간 동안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마음껏 울어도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울고 싶다는 감정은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가끔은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도 이유 없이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런 순간 왜 이러지? 하고 스스로를 탓하게 되죠. 그런데요, 그건 사실 우리 몸과 마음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예를 들면요, 오랫동안 쌓여있던 스트레스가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어서 눈물로 터져버릴 때가 있고요. 혼자 조용히 있던 중 갑자기 외로움이 밀려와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혹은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가 문득 멈췄을 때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와 울게 되기도 하죠. 이런 감정은 억지로 막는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눌러둘수록 나중에 더 크게 터지곤 해요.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방법은요, 눈물이 날 땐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울고 싶은 건 몸이 나에게 뭔가를 말하고 있구나 하고요. 그렇게 자신을 인정해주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둘째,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치유의 과정입니다. 눈물을 보이면 약해 보일까봐 어른이 되면 더더욱 울지 않으려 애쓰죠. 근데 그건 사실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울 수 있는 사람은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거든요. 예를 들면요, 마음이 너무 아파 병원에 가기 전에 먼저 눈물부터 쏟아낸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몸이 먼저 치료를 시작한 거예요. 또는 누군가와의 이별 후에 오랫동안 참다가 문득 드라마 한 장면에 무너져 내릴 때도 있어요. 그건 치유의 시작점이죠. 아니면 오랜 시간 동안 나 자신을 돌보지 않다가 따뜻한 말 한마디에 울컥 눈물이 터져나올 때도 있어요. 그건 그동안 감춰져 있던 상처가 드러난 순간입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울고 난 뒤 자신을 나무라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잘 울었어, 이제 조금 괜찮아졌네라고 다독이며 그 감정의 파동이 지나갈 때까지 스스로를 조용히 안아주는 거예요. 셋째, 참는 게 늘 좋은 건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감정을 드러내는 걸 조금은 부끄럽게 여기는 문화가 있죠. 특히 눈물을 흘리는 건 약해 보이거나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꾹 참고 살아가요. 근데 그게 늘 좋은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요, 회사에서 속상한 일을 겪었는데 괜찮은 척하다가 결국 퇴근길에 혼자 눈물 쏟은 적 있으시죠? 가족에게 서운한 말을 들었지만 이 정도는 참아야지 하며 넘어갔더니 그 감정이 며칠을 가슴에 맺혀 있기도 해요. 혹은 친구가 속상한 얘기를 털어놓는데 나도 사실 힘들었지만 끝까지 웃으며 들어준 적도 있죠. 이런 순간들에 필요한 바람직한 방법은 솔직함이에요. 지금 조금 힘들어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지금 울고 싶어라고 인정할 수 있는 여유. 감정을 참는 걸 멋지게 여기기보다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넷째, 감정은 흐를 때 비로소 가벼워집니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요, 웅크리고만 있으면 점점 무거워지기 마련이에요. 감정을 안으로만 쌓아두면 결국은 마음 깊은 곳에서 썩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흐르게 해야 해요. 물이 흐르듯 감정도 흘러야 맑아져요. 예를 들면요, 오랜만에 친구와 깊은 대화를 나누다가 그동안 참았던 감정을 털어놓고 눈물을 흘렸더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던 적 있죠. 또는 일기장에 감정을 쏟아내며 한참을 울고 나니 생각이 정리되면서 숨이 조금은 트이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요. 혹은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아무 생각 없이 울고 나니까 이유는 몰라도 그냥 괜찮아졌던 날도 있었을 거예요. 바람직한 방법은 감정이 올라올 때 그 흐름을 막지 않는 거예요. 울음이 나오려 하면 그저 가만히 허용해보는 거죠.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신만의 방식으로라도 감정을 흘려보내면 그건 이미 치유의 시작이에요. 다섯째, 눈물은 나를 회복시키는 힘이 있어요. 울고 나면 어딘가 나약해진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실은 그 눈물 속에 회복의 힘이 숨어 있어요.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우는 건 눈물이 시작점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요, 실연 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졌지만 며칠 울고 나니 조금씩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경험이 있을 수 있고요. 갑작스럽게 일을 잃고 멍하니 있다가 눈물이 터지고 나서야 그래도 다시 해보자는 마음이 생겼던 때도 있었고요. 혹은 부모님의 따뜻한 말에 울컥해 울고 나서 마음 한구석이 갑자기 따뜻해졌던 그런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이럴 때 바람직한 방법은 눈물을 감정의 끝이 아니라 시작으로 여기는 거예요. 울고 나면 반드시 무엇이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요. 눈물은 우리 마음이 숨을 쉬는 방식이기도 해요. 여섯째, 혼자 울어도 괜찮고 누군가 곁에 있어도 좋아요. 울고 싶을 때 혼자 있는 게 더 편할 때가 있죠. 반면에 누군가 옆에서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기도 하고요. 그 어떤 방식이든 괜찮아요. 중요한 건 내 감정을 존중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혼자 있는 방에서 불 꺼진 채 이불 속에서 조용히 우는 밤. 그건 가장 솔직한 나를 만나는 순간이기도 해요. 또는 친구가 말없이 옆에 앉아 있어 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 존재만으로 안심이 되는 순간도 있죠. 혹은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이 옆에서 말없이 기대 있을 때 괜히 울컥하는 경험도 아마 있으셨을 거예요. 바람직한 방법은 울고 싶을 때 내 마음이 원하는 공간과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좋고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 억지로 밝은 척 하지 않아도 되는 공간을 스스로 만들어주는 게 필요해요. 일곱째, 누군가의 눈물은 우리의 거울이 되기도 해요. 다른 사람의 눈물을 볼 때 괜히 마음이 아리고 나도 덩달아 울컥한 적 있으시죠? 그건 그 사람의 감정 속에 나의 어떤 부분이 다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통해 자신을 비춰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요, 드라마 속 주인공이 우는 장면에서 괜히 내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 친구가 아픔을 이야기하며 울 때 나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던 적, 또는 뉴스에서 낯선 사람의 사연을 듣고 괜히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웠던 날도 있었을 거예요. 바람직한 방법은 그런 감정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는 거예요. 왜 이 장면이 이렇게 아프게 느껴졌을까 하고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거예요. 남의 눈물에 공감한다는 건 내 안에도 그만큼의 감정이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걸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조금씩 단단해질 수 있어요. 여덟째, 슬픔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종종 슬퍼하는 걸 부끄러워하곤 해요. 강해 보여야 하고 잘 버텨야 한다고 배워왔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슬픔은 누구에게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오히려 그 감정을 인정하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죠. 예를 들면요, 가족 앞에서는 괜찮은 척 했지만 혼자 있을 때 슬픔이 밀려와 결국 울음을 터뜨렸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혹은 회사나 학교에서 눈물이 날 것 같아 꼭 참았지만 결국 화장실에서 조용히 흐느꼈던 적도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어떤 날은 괜히 눈물이 나는데도 이유를 설명하지 못해 스스로도 당황했던 순간도 있었죠. 바람직한 방법은 슬퍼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감정은 억누를수록 더 아프게 되거든요. 슬픈 감정이 올라올 땐 그걸 부정하지 말고 그냥 아, 내가 지금 슬프구나 하고 받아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훨씬 편안해져요. 아홉째, 울음 뒤엔 새로운 나를 만나게 돼요. 눈물은 마음의 환기예요. 한참을 울고 나면 머리가 조금 맑아지고 마음 한켠이 정리된 느낌이 들 때가 있죠. 그건 단순한 감정의 소모가 아니라 마음속에 있던 혼란이 조금씩 정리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울고 나면 이전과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게 돼요. 예를 들면요, 밤새 울다가 아침 햇살을 보며 그래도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들었던 적, 누군가와 오해로 마음이 엉켰다가 눈물 속에 속마음을 다 털어놓고 관계가 회복됐던 경험, 그리고 큰 실패를 겪고 좌절 속에서 많이 울었지만 시간이 지나 그 울음이 나를 성장시켰다는 걸 알게 되었던 순간도 있었죠. 바람직한 방법은 눈물을 흘린 후 그 자리에 머물지 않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울음이 끝난 자리에서 작은 정리를 해보는 거죠. 지금 내가 어디에 있고 어떤 마음인지 그걸 깨닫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어요. 열째, 우리는 울 수 있을 때 더 인간답습니다. 울 수 있다는 건요, 감정을 느끼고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즉, 내가 아직 따뜻한 사람이라는 증거예요. 차가워지지 않았다는 건 고마워할 일이고 기뻐할 일이에요. 그래서 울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사람답고 더 생생하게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요, 영화 한 편을 보고 감정이 벅차올라 눈시울을 붉힌 순간, 길을 걷다 문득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져 울었던 날, 혹은 오래전 기억이 떠올라 갑자기 눈물이 흐른 순간, 그 모든 게 우리 안에 살아있는 감정을 보여주는 증거예요. 바람직한 방법은 그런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 품어주는 거예요. 울 수 있는 감정은 축복이에요. 메마른 마음이 아니라 여전히 누군가를 생각하고 자신을 돌볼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 울 수 있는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오늘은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됩니다라는 주제로 우리가 왜 울어야 하는지, 눈물 속에 어떤 마음이 숨어 있는지를 함께 나눠봤어요. 첫째, 참지 말고 감정에 솔직해져도 괜찮다고 했고요. 둘째, 울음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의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죠. 셋째, 눈물은 정리의 시작이라는 것도 기억하셨을 거예요. 넷째, 감정을 흐르게 해야 가벼워진다는 점. 다섯째, 울음 뒤에 회복의 힘이 생긴다는 것도 이야기했어요. 여섯째, 혼자 울어도 괜찮고 누군가 곁에 있어도 좋다는 말. 일곱째, 타인의 눈물이 우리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 여덟째, 슬픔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자연스럽다는 점. 아홉째, 울고 나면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다는 이야기. 그리고 열째, 울 수 있다는 건 우리가 여전히 따뜻한 인간이라는 증거라는 것도 함께 나눴습니다. 울음은 감정의 끝이 아니라 마음이 다시 시작되는 자리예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어루만져 줄 수 있었길 바라요. 눈물이 흐르는 날엔 그냥 그대로 흘러도 괜찮다는 걸 우리 함께 기억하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로 노우지의 채널에 멤버십 기능이 생겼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